폭설, 오탁번. 삼동에도 웬만해선 눈이 내리지 않는 남도 땅끝 외진 동네에 어느해 겨울 엄청난 폭설이 내렸다. 이장이 허둥지둥 마이크를 잡았다. 주민 여러분! 삽들고 회가나 불어 모이셔이 눈이 존나게 내려버렸단께! 이튿날 아침 눈을 뜨니 간밤에 또자가웃 폭설이 내려 비닐하우스가 몽땅 무너져 내렸다. 놀란 이장이 허겁지겁 마이크를 잡았다. 어메! 지랄락으러쏘잉 어제오 눈은 쳤도 아닌께 싸게싸게 나오이오잉! 웬정일 눈을 치우느라고 깡거리 녹초가 된 주민들은 회관에 모여 삼겹살에 소주를 마셨다. 그날 밤 집집마다 모가빛 장진문 에는 뒷문하는 아낙네의 실루엣 이 비쳤다. 다음날 새벽 잠에서 깬 이장이 밖을 내다보다가 앗 소리쳤다. 우편함과 문패만 빼꼼하게 보일 뿐온 천지가 흰 눈으로 뒤접혀 있었다. 하느님이 행성만한 떡시루를 뒤 엎은 듯 축사지붕도 폭삭 무너져 내렸다. 조심 뚝심 다 좋은 이장은 윗목에 놓인 뒷물 대야를 내동댕이치며 우주의 미아가 된듯 울부짖었다. 주민 여러분, 왔다 귀신 고가게 땅게! 이제 우리 동네 멍땅 좆대 어랬어 응?